따라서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 후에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신생아와 같이 예방접종을 꼭 받아야 합니다. 광명을 김남희 의원입니다. 질병관리청장님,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이 뭔지 아시죠?
네.
백혈병, 재생불량성 빈혈, 림프종, 다발성 골수종 등 다양한 혈액질환, 혈액암 환자에게 필수적인 수술입니다. 조혈모세포 이식 과정에서 시행되는 강력한 전처치요법과 수술 전후 면역 억제제 사용으로 면역을 기억하는 세포가 소실됩니다. 즉 환자의 면역도 리셋됩니다. 청장님, 면역력이 없어지면 의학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하죠?
다양한 감염병에 취약해지고 건강에 위협이 됩니다.
따라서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 후에는 감염병 예방을 위해 신생아와 같이 예방접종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접종을 몇 번 맞는지 아십니까?
자료에 의하면 감염병 15종에 대해서 총 22회 예방접종을 다시 받아야 합니다.
네, 청장님, 질병청이 국가 필수 예방접종을 사업하고 있죠?
네, 12세 이하의 어린이에게 만 15세까지 접종하는 연령의 한계가
매년 3,000명 내외의 만 20세 이상 많은 환자들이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청소년, 성인, 어르신에게는 일체의 지원이 없습니다. 질병청장님, 이렇게 예방접종 사각지대에 있는 조혈모세포 이식 환자에 대해서 필수 예방접종 지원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원이 필요하다는 의견에 공감하고 그에 대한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